여러분 안녕하세요. 일주일 만에 뵙는 것 같네요. 인사만 잠깐 하고 나가겠습니다. 그동안 전 잘 지내고 있고요. <laughs> 몸만 그럭저럭 그렇게 저렇게 달라진 건 없는데 <laughs> 그렇죠 뭐. 여러분들의 걱정과 격려와 응원에 항상 힘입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럼 앞으로 뭔 말해야 될까요? 오늘은 날씨가 참 덥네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점점 더워지는데 항상 몸 조심하시고요. 제가 지금 요즘 <laughs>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요. 아무튼 제가 나중에 또 요즘 일 그렇게 그냥 미친 뭐라고 말해야 되나. 아, 언니! 영아 언니! 안녕하세요. <laughs> 또 인사만 하려고 했는데 인사만 잠깐 하고 나가려고 그랬거든요. <laughs> 모두 안녕들 하시죠? <laughs> 저는 그냥 그럭저럭 지내고 있어요. 몸이 괜찮아진 것도 아니고 나빠진 것도 아니고 <laughs> 뭐 할 말이 없네요, 더 이상. 운동은 해야 되는데 자꾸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좀 부주의하게 하긴 한데 해야죠, 열심히. 오늘 나가려고요. 밖에 나가서 하려고요. <laughs> 오늘 샤워했어요. 샤워 같은 건데. <laughs> 그럼 집에 있더라도 뽀해야죠. 집에 있으니까 뽀해지는 거 아닌가? <laughs> 아, 헌역했네. 안녕하세요. 지금 앉아있기도 힘드네요, 지금. 아, 식은다. 그래도 지금. <laughs> 근데 영아 언니는 웬일로 들어오셨어요? 오늘 일 안 하세요?
에이, 내가 또 이거 샀어야 되네. 이거 발랐어요, 비크림. <laughs> 이거 바르니까 뽀얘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홍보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. <laughs> 제가 지금 허리가 아파가지고 앉아있지 못하겠는데 식은땀 나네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어? 네? 아, 운동을 아. <laughs> 네, 알겠어요. 열심히 할게요. <laughs> 식은땀이 자꾸 나네요. 오늘 밖에 날씨 많이 덥나요? 네, 이대로 이제 나가면 되는데, 이대로 나가면 진짜 좋겠다. 이대로 그냥 평범하게 걸어 나갔으면 좋겠어요. 이대로 나가면 그냥 완전 봄나들인데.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, 제가 요즘 진짜 글발도 다 떨어졌고 이제 뭐 할 게 없어요. 보여드릴 게 전혀 없어요. <laughs> 어떡해. 그래가지고 그냥 간간히 간간히 <laughs> 뭘 찾고 있긴 한데, 보여드릴 걸 찾고 있긴 한데 없네요. <laughs> 한 개에 다 했어. 한 개에 부딪혔어요. 큰일 났어요. <laughs> 뭘 찾아야 되나. 아무튼 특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<laughs> 그것도 한번 운동을 하는 영상을 찍어볼까 생각 중인데 누가 찍어주자. <laughs> 아, 언니도 안 나가보셨구나. 언니 여행 잘 다녀오셨어요? 속초, 속초. <laughs> 언니 이제 어제 영상 봤는데 이쁘시더라고요. <laughs> 아, <laughs> 더 이상 <laughs> 이 얼굴이 이제 더 이상 웃는 얼굴이 못 갈 것 같아요. 또 지금 식은땀에서 여러분 <laughs> 죄송합니다. 빨리 꺼야 될 것 같아요. 한 개 한 개 이제 막 얼굴이 경직이 일어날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들 정말 고맙고요. <laughs> 나중에 급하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나중에 봬요. 정말 죄송해요. 정말 다음번에는 꼭 건강한 모습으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안녕. 정말 죄송해요. 아, 이거 왜 안 꺼져?